세 자리 대칭수와 두 자리 대칭수의 합이 대칭수라고 했어요. 세 자리 대칭수랑 두 자리 대칭수랑 더했어. 그럼 몇 자릿수가 될 수 있어요? 일단 세 자릿수가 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뭐도 될 수 있어? 두 자릿수, 세 자릿수 더하면 네 자릿수도 될 수 있어. 크면은 받아 올리면서 네 자릿수도 될 수 있겠죠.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봤어요. 그리고 대칭수라는 것의 의미는 이렇게 앞뒤가 같은 거잖아. 얘도 이렇게 같죠. 자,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노랑과 이 노랑이 같다는 뜻은 아니에요. 각각의 식 안에서 앞뒤가 같다는 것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뭐 얘랑 얘랑 같겠죠. 더한 것도 대칭수래. 같은 거야. 이렇게 이렇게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. 게다가 얘는 이렇게 얘도 같겠죠. 자, 이런 구조를 알았죠. 이런 구조를 알았으면 한번 해봅시다. 먼저 세 자리 더하기 두 자리부터 해볼게요. 노랑과 연두색의 관계를 한번 잘 살펴보세요. 노랑이 커, 연두색이 커? 당연히 연두색이 크겠지. 뭔가를 더했으니까 연두가 크지. 얼마 클까? 얼마 클까? 1 커요. 왜 그런지 알려줄게요. 왜 1이 클까? 자, 이 두 개를 각각 제일 큰 수 9, 9 만약 이렇게 넣었다고 해봐. 9, 9는 아니지만 9, 9를 넣으면 얼마가 되니? 18이 되는데 이해할까 못할까? 9, 9를 넣어도 1밖에 안 올라가는구나. 여기 1이 올라갔지. 1이 올라가서 아하, 노랑하고 1을 더하면 연두색이 되는구나. 이해했죠? 선생님 밑에서도 또 올라와서 19가 되면 어떻게 해요? 그래도 19잖아. 20은 아니잖아. 그러니까 1 큰 거죠. 이해할까요? 아하, 1 크구나. 아, 그럼 좋네. 한번 노랑과 연두가 될 수 있는 순서쌍들을 생각해볼까? 노랑과 연두 1 차이 난다고 했어. 자, 그러면 노랑은 0은 안 되겠잖아. 앞에 세 자릿수니까 얘가 0은 될 수가 없잖아. 그럼 뭐부터 돼? 1부터 되겠네요. 1일 때 연두는 2. 이렇게 3, 4, 5, 6, 7, 8일 때 노랑이 8일 때 연두는 9가 되겠어요. 만약에 노랑이 9가 되면 이게 두 자릿수가 돼버리지. 노랑이 여기가 9가 되면 얘가 10이 돼버리지. 안 되잖아. 그래서 9는 안 되는 거야. 안 돼. 8까지. 이렇게 8가지는 다 가능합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내가 아무 수나 한번 써봐야지. 그럼 나 뭐라고 써볼까? 6이라고 써볼까? 6.
6 이렇게 썼다? 그러면 연두색은 7, 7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분홍은 뭐야? 1, 1. 당연히 1 크다 그랬으니까 1, 1이죠. 와, 쉽네. 여기는 받아올림 없이 지가 알아서 끝났지. 받아올림 없이 끝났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하나 올라가야 되잖아. 이거 아까부터 생각한 거잖아. 꼭 올라가야 돼. 그러면 얘는 뭐야? 반드시 9여야 된다는 거죠. 아하, 9구나. 9랑 1이랑 더해서 10 이렇게 되는구나. 아하, 우리가 지금은 6, 7이라고 넣어봤지만 6, 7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? 8개가 되는 거죠. 여기까지는 이제 끝났어요. 자, 이번에는 세 자리 대칭수와 두 자리 대칭수를 합해서 네 자리 대칭수가 되는 경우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요 식에서 말이에요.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숫자는 무엇입니까? 무엇입니까? 연두색이 1이란 거예요. 연두색이 1입니다. 왜 1일까요? 연두색은 1밖에 될 수가 없어. 왜냐? 노란색이요. 지 아무리 큰 9라고 해도요. 요 밑에서 지금 최대 받아 올릴 수 있는 게 몇이야? 9, 9, 그래도 18이죠. 얘네들까지 받아 올려줘도 19죠. 1밖에 못 올라간다는 거야. 여기 1밖에 못 올라간다는 거야. 그쵸? 그럼 9랑 1이랑 더해서 몇이야? 10. 아하, 이렇게 세 개의 수는 완전 그냥 이거밖에 없는 거야. 정확히 알아냈죠, 우리가. 알아냈으면 이제 다른 수들을 한번 알아보죠. 알아낸 걸 다 여기다 적어줬어. 그럼 진짜 쉽네. 자, 분홍색이 뭐겠어요? 9랑 무엇이랑 더해야 1이 되겠어? 2죠. 2고 얘는 11이 돼서 하나가 올라가겠죠. 하나가 올라갔어. 자, 그러면 지금 우리가 1 올라온 거, 그 다음에 2 있던 거 더하고 요 가운데까지 요렇게 3개를 더해서 0이 되는 거잖아. 즉 10이 된다는 거잖아. 하나 올라간 것까지 해서 10이 되지. 얘는 뭐야? 가운데 7이네. 아하, 요 가운데 있는 수는 7이네요. 그렇구나. 그러면 다른 건 될 수 있나? 다른 건 절대 안 돼. 딱 하나밖에 없어. 2식밖에 안 만족해. 한 개죠. 합이 무엇이야? 합이 9개. 최종 답은 9개가 됩니다.